너가 그냥 준 거잖아.
가까운 사이에 돈을 주고받았는데 누구는 준 거라고 하고 누구는 빌려준 거라고 합니다.
빌려준 거라고?
줬다면 안 갚아도 되는 거고 빌려준 거면 갚아야겠죠. 처음에 사이가 좋을 때는 상관없을 수도 있겠지만 사이가 틀어지면 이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보통 돈을 빌려줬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소송을 걸 것입니다. 그러면 돈을 받은 사람이 이를 방어해야 하는데요. 이 경우엔 대여라 주장하는 쪽이 입증 책임을 집니다. 빌려준 거라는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차용증, 이체 내역, 언제까지 갚겠다는 약정, 그리고 대화나 메시지에 빌린다 혹은 갚겠다 라는 표현 정도는 최소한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게 없다? 그러면 나중에라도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전화를 걸어서 너 언제까지는 갚을 거지? 라는 식으로 빌렸다는 것을 상대방이 인지하고 있다는 걸 확인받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사실은 빌려준 것임에도 법적으로는 입증이 안 되니까 그냥 준 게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입증할 수 없다면 판사는 당신의 말을 믿어줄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니 빌려주는 거라면 처음부터 확실히 증거를 남겨놔야겠죠?